여러분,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laughs> 서일페를 다녀왔는데 근데 진짜 다행이라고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모든 걸 다 구매한 <laughs> 다음에 집에 가는 길에 잃어버렸습니다. 일단 다 정지시켰고요. <laughs> 어쨌든 방구빵빵님이 요번에 서일페를 오신다는 공지를 보고 꼭 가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길 제일 마지막에 갔어요. 사인회를 한다는 얘기를 들어서 이 패드가 지금 너무 이쁘기 때문에 일단 <laughs> 방구빵빵님을 제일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5만 원 이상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 왕큰 방구빵빵님의 가방을 얻었습니다. 다들 혹시 나는 방구빵빵님 거 많이 살 거다 그러면 5만 원 이상 구매하세요. 이 멋지고 귀여운 가방을 얻을 수 있으니까. 제가 오늘 지갑을 잃어버릴 줄 알았나 봐요. 동전 지갑을 샀습니다. <laughs> 이게 진짜 너무 귀여운 포인트인 게 뒤에 꼬리가 있습니다. 스태프분이 이걸 목에 걸고 있었는데 이게 너무 보드랍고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방구빵빵님이 주는 2025년 메시지 이런 걸 뽑는 거였는데 저는 너는 별처럼 빛나는 사람이야. 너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는 2025년이 될 거야. 이거를 딱 받아서 너무 <laughs> 저도 지금 처음 봤어요. <laughs> 스티커를 샀는데요. 진짜 인스타 한 번씩 가셔서 이 방구빵빵님의 애니메이션을 봐주세요. 어떻게 그렇게 노래랑 애니메이션이랑 찰떡으로 만드시나 모르겠어요. 이거 하나 더 사면 5만 원이 넘어서 이거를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뽑기에서 뽑은 메모지. 기다리고 기다리던 2025년 달력. 제가 지금까지 쓰던 달력은 요 달력이었어요. 난님 달력이거든요. 근데 이제 2024년 지났으니까 이거는 다꾸로 쓰고 이걸 열어봅시다. 1월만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예뻐. 이거 안 내주시나? 이 알파벳 스티커랑 숫자 스티커? 바로 살 텐데 마트로. 이건 집에 두고 앞에서 매일매일 보면서 쓸 거예요. 너무 귀여워요. 회사에 가져가지 않을 거예요. 갑작스럽지만 잠깐 리뷰하고 갈게요. 원장에서 구매를 했고요. 요렇게 해주셨담. 저는 태그는 다 잘라요. 왜냐면 저는 다시 안 팔 거고. 귀여워.
<gasps> 좀 이래. 지금까지 나온 파자마 인형들 중에서 제일 제일 좋아요. 제일 이뻐요. 이거 진짜 복실복실하고 이것도 저의 인형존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쥐냥이님 거. 이게 전에 제가 두들프렌즈님이라고 소개를 했더라고요. 근데 쥐냥이님이었어요. 그냥 이 친구들 이름이 두들프렌즈였나 봐요. 정신 차리세요. 행복 가득한 하루. 나는 부자가 된다. 이건 옛날에 샀던 거예요. 이것도. 어머, 이거 뭐야? 포카인가 봐요. 너의 소원을 딱 하나 무조건 들어주지. 이름이 개식이었구나. 처음 알았어요, 지금. 이것도 많이 <laughs> 썼어요. 나 바보인가 봐. 이것도 너무 귀여워서 샀고요. 회사 가기 싫어. 이것도 옛날에 샀었던 거였는데 또 샀어요. 블럭블럭. 헉! 바보입니다를 제가 2개 샀네요? <laughs> 몰라. 그냥 담아. 내일부터 갓생이다. 이것도 샀었고 이거 그때 붙였던 거 기억나시나요? 하기 싫다. 오늘도 집입니다. 어머, 내가 블럭블럭을 또 샀네? 무적 써드리겠다. 그러면 중복이 있네요? 제가 너무 아무 생각 없이 담았나 봐요. <laughs> 그냥 내가 써야겠다. 그냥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베베님 거. 베베님 거 요번에 마테를 다 못 써서 마테는 따로 안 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베베님 것 중에 요 친구들이 많이 사라졌더라고요. 요 친구가 되게 많아졌더라고요. 아, 이것도 덤으로 넣어주셨네요. 얘는 눕는 애고 요것도 이번에 신상인 것 같았어요. 이거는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요번에 영상 촬영한 거가 진짜 한 분 한 분 다 촬영 허가를 받고서 촬영을 한 거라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유어신시어 요런 느낌의 스티커고요. 너무 예쁘죠? 요거를 붙이신 거를 봤는데 진짜 예뻤어요. 유어신시어님은 요렇게 작가님이 그림을 되게 열심히 그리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포스터 살까 말까 하다가 막판에 지갑을 잃어버리면서 멘탈이 붕괴되면서 여기 못 갔어요. 다시. 포스터를 그 자리에서 샀었어야 됐어요. 팡투풀님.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스티커를 떼실 때 굴곡 있는 부분을 힘을 주어 찢어질 위험이 있으니 위에서 처리해주시길 바랍니다. 진짜 예쁘죠? 이거 포스터가 진짜 예뻤는데 옆으로 앉아있는 여자 있거든요? 그거 진짜 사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레몬 크럼스? 이분은 한국분이 아니셨어요. 그래서 현금으로 결제를 했는데 진짜 현금 여러분, 서일페 가면은 다 카드로 계산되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현금을 가져가세요. 요렇게 3개를 샀는데 이게 2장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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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거 진짜 귀엽죠? 이렇게, 이렇게. 피곤한 담담님이구나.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법규 곰돌이를 사랑합니다. 법규 베어, 법규 베어. <laughs> 이거는 랜덤 띠부 24종 중 랜덤 5장이 들어있대요. 아, 그렇구나. 좀 더 살걸. <gasps> 법규 곰돌이. 법규 곰돌이. 너무 귀여워. 사길 잘했다. 사길 진짜 잘했네요. 너무 귀여운데? 묘묘랑이. 트리 고양이가 진짜 귀엽더라고요. 트리 고양이가 맞나 이름이? 모르겠지만 일단 엄청 귀엽습니다. 앵그리캣. 풀냥이라고 이름을 붙이셨네요. 풀냥이가 진짜 귀여워요. 이끼 고양이, 고목냥이. 이거 계속 이렇게 시리즈로 쭉 끌고 가시면 너무 좋겠다. 너무 좋은데요, 이거? 짠. 요분들은 진짜 대박인 게 제가 이 영상이 서일페가 다 끝난 다음에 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 오프라인이든 인스타든 꼭 한번 찾아보세요. 이분들이 제가 촬영을 한 게 엄청 귀여운 쿠키를 굽고 <laughs> 계신 거예요. 그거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영상 보시면. 이 그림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것도 엽서도 그 쿠키 구워가지고 <laughs> 받은 엽서 너무 귀여워. 이 집을 제일 먼저 갔어요. 어쩌다 보니까. 왜냐면 홀린 듯이 막 되게 잘 끌어당기시더라고요, 사람을. 그래서 이거 한번 하고 가세요, 이것도 하고 가세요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렇게 딱 보니까 다 컨텐츠 너무 좋고 같은 종류 다 들어가 있는데 일부러 2개를 샀던 게 더 사고 싶었어요. 더 사고 싶어서 이것도 너무 귀엽죠.
여기 인스타그램에서 그림 찾아보자마자 무조건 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얘가 시저, 얘가 포크, 얘가 핀. 그래서 이 벌루미즈를 꼭 찾아보세요. 너무너무 그림 이쁩니다. 실물이 훨씬 이쁘고 색감도 훨씬 이뻐요. 요거는 서행님. 이 전에 요렇게 팩으로 3개를 샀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가서 3개를 샀어요. 명함도 이분 되게 이쁘세요. 명함 꼭 받아보세요. 이분 패키지 진짜 특이하시죠? 멀리서 봤는데 부스도 엄청 특이한 거예요. 조금 와 진짜 잘 꾸미셨다 이랬는데 거기 책도 있었는데 그 책에는 또 대학교 때 그리셨던 게 저는 또 엽서랑 다른 걸 안 사서 스티커 있는지부터 엄청 체크하거든요. 마음에 드는 작가님 계시면은 스티커 어딨지? 스티커 막 이렇게 찾아보는데 이분이 다행히 스티커를 파셔가지고 패키지도 진짜 특이해요. 이분 포스터랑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판매하셔서 그래서 이게 그 컴퓨터 하드로부터 아이디어를 얻으신 거래요. 거기 원래 붙어있었던 스티커들 같은 거에서 너무 아이디어도 좋고 그림도 너무 잘 그리셔서 우리 슴슴 공작소님. 아니 이게 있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전에 슴슴 공작소님 옆모습 고양이 찾아보라고 했던 거 기억나나요? 이게 있는 거예요. 무조건 샀습니다. <laughs> 저는 심지어 약간 얼음을 깨먹는 습관이 최근에 생겨가지고 헉! 이거 넣어주셨잖아. 아 이거 너무 좋아. 어떻게 딱 이걸 넣어주셨지? 요번에 신상이 나왔는데 이게 분량이 조금 있어가지고 따로 판매를 안 하시고 쓸 수 있는 애들만 조금 잘라가지고 이렇게 주신 거예요. 너무 안타까웠어요. 저 이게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 그때 인스타 딱 올라오자마자 요 옆모습 고양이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저 꼭 사야 돼 이랬는데 이것도 신상이에요. 그림체랑 내용도 정리랑 조금 다르게 키치하게 조금 바뀌어가지고 또 다른 느낌이라서 좋아가지고 샀고요. 이거는 전에 샀던 거. 제가 이렇게 딱 보잖아요? 마음에 든다 이러면은 그냥 그 줄부터 쫙 집어요. 언니가 옆에서 야, 이거 멈춰! 막 이러는데 안 멈추고 미친 듯이 집은 다음에 이거 다 계산해주세요. 그러면 그냥 받고 그냥 빨리 거기서 사람들 기다리니까 빨리빨리 나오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자꾸 뭐지? 왜 두 장이지? 막 이러면서 지금 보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이거는 일부러 두 장을 샀다는 점. 요거는 미니모니라는 분이셨는데 이분 거가 스티커가 있긴 있는데 다른 게 더 귀여운 게 엄청 많아요. 그것도 부스 찍어왔는데 막 입체 모형 같은 것도 종이로 이렇게 만든 것도 있고 손님분들이 떠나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길게 줄 서가지고 내용 안을 봤는데 이거를 이렇게 DP를 해놓으신 게 있었어요. 와, 이거 진짜 이쁘다.
미니모니, 작은 존재들이 주는 커다랗고 다정한 마음들과 잔잔한 이야기들을 수집하여 그리고 만듭니다. 이거 달력이네요? 달력을 스티커로 만드셨네. 곰돌이를 샀습니다. 색깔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도 있고 부스 분위기가 진짜 좋았어요. 헉, 이거 진짜 예쁘죠? 이게 화면에 색깔이 담기는지 모르겠네. 이게 엄청 야광이거든요. 실제로는 훨씬 쨍하고. 아무래도 겨울 서일페다 보니까 그 계절이나 트렌드에 맞게 다들 준비해서 오시는 것 같아요. 겨울 컨셉의 스티커들이 많았고 옛날에 전에 케이페 갔었을 때는 네잎클로버랑 토마토랑 오므라이스가 인기였어요. <laughs> 그때 그 트렌드가 있다는 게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gasps> 이거는 너무 많이 사서 두셨던 주먹밥 마테입니다. 그리고 진짜 친절하셨던 게 제가 거기 있는 낱장을 다 담았어요. 그랬더니 고객님 이건 패키지로도 있어요 이러셔서 그래서 몇 개를 뭐가 패키지로 뭘 싸셨는지 다 기억하시더라고요. 그 바쁜 와중에. 그래서 그걸 막 엄청 빨리 고르셔서 패키지에 있는 것들을 패키지로 바꿔주셨어요. 아, 이것도 넣어주셨구나. 너무 귀엽네? 이것도 다 덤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거. 아, 윤구님이 라인이랑 이 구성이 진짜 좋다니까요. 아, 이것도 너무 귀여워. 이게 요번에 마테가 나온 것 중에 사진에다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셔가지고 나온 마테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마테를 잘 안 써가지고 안 사긴 했는데 그것도 진짜 이쁘니까 여러분 꼭 사실 수 있으면 구매하세요. 그냥 낱개로 그냥 보이는 거 다 산 것 같아요. 그냥 윤근이 거다 이러면 그냥 다 샀어요. 그냥 전에 있었던 것도 샀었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와, 진짜 예뻐. 이거 아마 분명 이걸 거예요. 이거 접는 거. 이거 전에도 핸드폰 그거 접는 거 했었는데 아니 진짜 이쁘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다는 거예요. 다꾸에다가 이렇게 팝업처럼. 그리고 중간중간 글리터로 빛나는 거 이런 게 진짜 좋아요, 윤구님. 희노애락. 이거는 희노애락도 락이다. 이런 거 쓰기 진짜 좋은데. 이것도 진짜 귀엽다. 이런 거 진짜 잘 쓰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윤구님 것도 별로 안 산 것 같기도 하고. 다음에는 분발해서 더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윤구님 거 두근두근 문구점에도 계속 있으니까 윤구님 거 다들 한 번씩 발견하시면 구매해보세요. 여러분, 거의 다 왔습니다. 이거 보이세요? 대박이죠? 이분도 제가 그냥 못 보고 지나간 거예요. 다른 사람들 막 인파에 휩쓸려서 오늘 사람 진짜 많았거든요. 언니가 어? 야, 이거 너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들어가서 자세히 봤는데 요런 걸 배경지로 깔아놓고 부스를 꾸며놓으셨더라고요. 아, 요번에 뱀이어서 이렇게 하셨나 보다. 2025년.
이거 봐요. 너무 예쁘죠? 부스 메인 일러스트였어요. 실제로 보는 게 더 압도적이었고, 그러니까 이게 여자랑 남자랑 이렇게 있는데 MBTI도 써있고 이름도 써있고 블러드 타입도 써있고 이게 다 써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붙여서 스토리를 만들 수 있다. 이게 작가님 설명이셨거든요. 인프피예요. 그래서 얘 <laughs> 보자마자 꽂혀가지고, 아니 남자애들 중에는 인프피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야 남자애들은 없네? 그러자마자 언니가 바로 옆에서 여자애 거 딱 얹어주면서 여기 있네 이래가지고 <laughs> 두 개를 샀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마테를 진짜 안 샀는데 유일하게 산 마테 나이브가든. 여러분 이거 기억나요? 나이브가든님이더라고요. 이거를 발견하자마자 그 부스를 달려가가지고 인형을 위주로 팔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인형 존에 사람들이 다 가 있는 동안에 얼른 스티커 존을 촬영을 하고 스티커 존에 있는 모든 스티커를 다 쓸어 왔습니다. 이 그림 스타일이 완전 제 취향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약간 그림이 손그림 같은데 라인이 깔끔하거나 디테일이 있는 게 좋다고. 완전 취족. 제가 유일하게 산 마테를 보여드리자면 전 익스프레스 버스라인이라는 마테를 <laughs> 샀습니다. 이게 허버 귀여워요. 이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 애들이, 동물 애들이 다 서 있는 거예요. 이렇게 차례대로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컨셉의 그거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다꾸할 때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일러스트는 요런 일러스트다. 이게 되게 다양하게 애들이 쭉 이렇게 서 있는 게 컨셉이에요. 더보브젝트라고 제가 봤는데 이게 이름이 달랐어요. 이거 참고하세요. 오피스 스티커 팩. 회사 다니는 사람들 이거 진짜 꼭 필요하다. <laughs> 이거 그림 하나 이렇게 그냥 딱 붙여놓으면은 퀄리티 진짜 올라가고 너무 좋고요. 진짜 제가 이거 엄청 기대한 거. 5랑 6까지 나왔는데 5, 6은 지금 제작 중이시래요. 그래서 무료 배송 해주신다고 했는데 그러면 좀 너무 과소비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럼 괜찮다, 3, 4는 사겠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두 개만 샀어요. 이거를 뜯어서 쓰는 거예요. 진짜 아이디어 좋지 않아요? 그래서 크래커인 거예요. 이렇게 똑 떼가지고 쓰라고. 칼로리 0칼로리 크래커인데. <laughs> 그래서 기존 메모 패드를 사용하면서 100장 가까이 되는 두꺼운 떡 메모지를 끝까지 사용하지 못한다는 점을 개선하여 다양한 도안을 한 권의 제품으로 엮어 기획하였습니다. 12개의 도안을 저 취향에 따라 또르륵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는 크래커를 즐겨주세요 라고 써있단 말이에요. 진짜 아이디어가 좋고, 이거는 크래커 4번. 대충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대망의 케이키님입니다.
얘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얇은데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마음에 드는 떡메모지를 오래 써도 다 못 쓰는데 이렇게 나온다? 심지어 스티커다? 너무 좋다. 이것도 있는 건데 또 산 거. 요번에 새로 산 거. 요런 거 은근 잘 쓰여요. 케이키님 거. 요것도 비슷한 느낌입니다. 요것도 사실 다 샀었던 거였는데 신상도 있고요. 요것도 신상. 너무 예쁘죠? 빨리 쓰고 싶어요. 명함인가 봐요. 미쳤나 봐. 진짜 예쁘다. 이번에는 큰 애들도 좀 많이 사봤어요. <laughs> 작은 애들도 많이 샀어요. <laughs> 지금 보니까 그냥 많이 샀네요. 이것도 있고 이거는 랜덤팩. 이거 제가 산 거랑 같은 게 들어있네요. 이거는 제가 안 산 거예요. 이것도 제가 산 거고 요것도 산 거고 요건 안 산 거. 그냥 빡 다 사고 싶은데 양심의 가책이 느껴져서 랜덤팩을 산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랜덤팩은 뭐가 들었는지 모르고 <laughs> 그냥 가격만 보고 이렇게 띡 사니까 내가 많이 안 사고 있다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와, 이걸 주셨구나. 이건 덤이에요. 이거 제가 진짜 지금 여러분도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많이 샀거든요. 요것도 두 장이네요? <laughs> 뭘 어떻게 산 거야. 그냥 막 잡았구만. 그래도 이쁜 거 다 샀고 원하는 거 샀으니까. 오, 이거 작은 메모지다. 이거 진짜 예쁘다. 하, 진짜 예쁘다. 하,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그러면 이 수많은 걸 정리를 싹 하고 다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하셨고요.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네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컷!